일단 우리 시장의 파생 상품 시장에 개인의 계속되는 풋매도, 계속되는 콜매수, 이런 영향이 한 번에 정리될 쿼드러플 데이 가기 전에 한 번에 그 매수를, 그 개인들의 매수를 정리해야 되는 상황, 이렇게 이제 파생상품 시장 수급으로는 이해를 하는데, 뭐 여러 가지로 또 점검을 해보니까 그제 어제 우리나라 환율이 이렇게, 이 환율이 여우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올 때 우리나라 지수가 상승을 했죠. 그죠? 상승을 했는데, 어제 그제 환율이 밑에서 양봉이 일봉에서 빵 나면서 이렇게 환율이 상승하면서 빠졌다, 이런 영향도 있는 거죠. 근데 환율을 신경을 계속 쓰다가, 그죠? 방장이 이쪽에서 계속 환율이 더 올라가면 안 된다, 우리나라 주식 안 된다, 신경을 계속 쓰다가 이제 안정되는 것 같으니까 이제 신경을 안 썼단 말이에요. 또 환율 차트를 안 봤다고요. 안 하고 안 봤더니 지금 보니까 연 이틀 환율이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. 이거 체크가 됐고요. 어제 종가는 어찌됐든 뭐 떴다가 하락하는 야간에 이런 모습인데, 제가 종가 모습을 쓴 거는 위아래 제한적인 등락 구간이다. 그리고 콜옵션 밀집 상황을 체크하며 매수기회를 체크하자, 이렇게 썼어요. 그게 뭐냐면 지금 매수로 보자면 일시적이죠. 그죠? 올라가도 뭐 이렇게 일시적인데, 이게 이제 시간적으로 일봉에서도 과매수가 해소되고 있고요. 환율도 이제 올라가 있고 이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. 그러면 이게 이렇게 뭉쳐 들어오면, 그죠? 어찌됐든 뭉쳐 들어와야, 이렇게 뭉쳐 들어와야 이 추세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렇게 이편 내려오면 어저께도 이 정도 오후에, 저 오전 끝나면서 이 정도에서 매도를 한번 체크해야 된다. 올라가도 이평선이 내려왔으니까 이제 내려가는 이런 그러니까 그냥 기법이지, 기법이라면 기법이죠. 그래서 콜옵션의 과매수를 확대돼 있죠. 좀 체크하면서 매수기를 찾자. 이게 전체적인 모습인데 아직까지 밀집이 되는 과정이지 60분 봉도 그렇고 확대되어 있는 상황이죠. 이제 풋옵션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어저께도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. 풋옵션이 이렇게 이제 위치상으로 볼 때 확대가 이렇게 됐는데 이 고점 이렇게 뚫고 추세로 가는 것보다 이 정도 올라오면 이 정도 올라올 상황일 뿐이다. 그죠? 위치상으로. 근데 진짜 그렇게 됐어요. 그죠? 이 정도. 이렇게 해서 과매수에서 올라가면 이 정도 올라가지 이게 추세적으로 가기는 좀 어렵다. 어저께 요 분석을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오후에도 어저께는 따라가지 말자. 위아래. 위도 따라가지 않지만 밑에도, 그죠? 밑에도 따라가지 말자. 그랬더니 뭐 밑으로 94 빠지는 것 같더니 뭐 마지막에 쭉 중심선까지 올렸다가, 그죠? 중심선까지 올렸다가 적당히 끝난 거죠. 그러니까 아무 내용 없이 끝난 거죠. 그죠? 그래서 따라가지 않는 게 맞았어요. 오늘도 금요일 여러분들이 깊숙한, 그죠? 이런 풋옵션이 뭐 이런 위치에 올라오고 이런 위치에, 그죠? 일단 이런 위치에 올라오고 이런 위치에 지수가 있다면 추격 매도는 자제해야 되겠죠. 근데 매수도 뭐 이거 다 저항이잖아요. 이렇게 내려오면 이런데 이평선 지지가 돼. 매수도 일시적이에요. 아침에 제시하더라도 일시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오히려 좋겠다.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일시적. 어저께 같은 경우도 그냥 옵션 메커니즘상으로는 여기 이렇게 음봉 나왔을 때 여기 매도, 여기 매도, 이 양매도가 메커니즘상으로 먹는다. 그죠? 이게 변동성이 터지고 났을 때는 이것저것 신경 쓸 거면 그냥 때리면 이건 많이 죽고 이건 안 올라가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양매도장이었어요. 이건 메커니즘이다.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. 자, 오늘 같은 일시적으로 대하고요. 일단 따라가는 거는 일단은 자제를 해요. 왜냐면 그리고 이게 보면 개인들의 선물 매도가 좀 있어요. 선물 매도가 좀 있고 누적 이게 92예요. 92, 95, 95도 95, 92, 그죠? 92 이런데 증권이 보면 92부터는 20억, 그죠? 92, 95도 매도고 여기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소지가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92는 이 밑으로 들어가면, 그죠? 증권도 개인만 망하는 게 아니라 증권도 망해요. 그죠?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거는 92에 금융투자 콜 매수 있고, 요 밑에 95부터는 개인들 매도도 있어요. 콜 매도. 그래서 지금 개발하게 나오지만 밑으로 내려갈 때 매도를 그냥 요 위치상도 그렇지만 일단 막 그대로 막 홀딩하고 이런 거는 좋지 않다. 그죠? 그러니까 머물 필요가 없다. 물론 매수도 어제도 그랬고 계속 그렇지만 뭐 일시적 상황으로 모든 걸 보자. 이렇게 보고는 요 정도 생각을 염두에 두고 대응하는 걸 하겠습니다. 자.